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과 함께 드디어 십삼 단원 이제 공부하게 될 건데, 자, 십삼 단원에서는 이제 경제가 나오게 되는데, 네, 우리 친구들이 이제 경제하면은, 아, 선생님 겁나 빡 돌아요. 이런 친구도 있겠지만, 자, 우리 친구들은 원래 빡친이기 때문에 겁나 빡쳐도 돼. 자, 일단 경제를 많이 어려워해. 많은 친구들이 이 경제에서 뭐 그래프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얘들이 선생님 왜 사회인데 갑자기 수학이 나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선생님이 진실되게 얘기해주면 음, 겁나 산수야. 네, 수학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laughs> 지금부터 네, 니들이 문제인 거예요. 네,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그 문제를 한번 이겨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선생님과 함께 경제 활동에 대해서 공부하고 할 건데, 자, 니들이 그동안 이제 경제라는 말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근데 보통 이제 경제하면 우리가 뉴스에서 어떤 것들이 나오니, 뭐 예를 들면은 어, 콩나물의 가격이 올랐다든가, 그쵸? 또는 닌텐도의 가격이 떨어졌다든가, 자, 이런 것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한테 야, 경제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애들이 제일 먼저 얘기하는 건 선생님 돈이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근데 그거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자, 경제는 돈이다. 돈은 우리한테 뭐다? 필요한 것이다. 자, 그러니까 경제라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자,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 그런데 그 인간에게, 자, 인간에게 필요한 게 있는데 인간에게 필요한 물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물건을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뭐라고 부르냐면, 자, 재화와 그리고 서비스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뭐 하는 거야? 만들어내는 거죠. 만들어내는 걸 우린 생산이라고 하고, 우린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생산된 물건을 또 소비하기도 하고 또는 네, 분배하기도 한다. 자, 이런 모든 활동을 다 묶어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야? 그렇지, 경제활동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야. 자, 그래서 경제활동이 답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 자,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자, 그리고 두 번째 뭐다? 재화와 서비스다. 이게 들어갔는데 인간에게 필요한 재화 서비스입니다. 자, 재화 서비스는 바로 뭐냐면 물건이야. 자, 그런데 재화와 서비스가 자, 시험 문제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요거에 대해서는 잠깐 설명을 해줄 건데, 일단 요거는요, 자, 굉장히 쉬워요. 내용 자체가 쉽기 때문에 만약에 재화 서비스가 시험 문제 나왔는데 못 맞추면 겁나 똘추! 네, 겁나 똘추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부터 너무 쉽다 그랬어. 자, 일단 재화도 물건이고 서비스도 물건이야. 둘 다 물건이야. 그런데 재화는 뭐냐면 눈에 뭐다? 보이는 물건이다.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보일게. 눈에 보이는 물건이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눈에 보이는 이런 뭐 분필이라든가 또는 선생님이 입은 네, 드레스라든가 이런 것들 다 어때요? 눈에 보이죠? 네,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린 뭐라 그래? 재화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어떤 물건 중에서는 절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네, 우리가 돈을 주고 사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런 애들을 갖다 우린 뭐라 그래? 서비스. 지금 눈을 감은 거야. 자, 이 서비스의 가장 대표적인 건 뭐가 있냐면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습니다. 교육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고요. 또는 여러분들이 미용실 같은 어, 미용실 갔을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가수의 공연 같은 거 볼 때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뭐 대표적으로 이제 치과에 간다라고 해보자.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치과에 간단 말이야. 그럼 치과에 가가지고 내가 이제 이가 썩었어. 그래가지고 아 벌리고 있으면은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빨을 와 이렇게 고쳐준단 말이야. 근데 그때 의사 선생님한테 우리는 돈을 주죠. 그런데 우리가 따로 상품을 산 건 아니야. 어떤 그 의사 선생님이 나의 그 이빨을 고칠 때 그런 과정이 여러분들 눈에 보입니까? 눈에 보여요? 그 기술이 눈에 보여? 네, 기술은 절대 눈에 보이지 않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우리는 돈을 지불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뭐에 들어가면 서비스에 들어가. 또 여러분들이 이제 미용실에 갔을 때 여러분들의 머리카락을, 네, 머리를 자르면 큰일 나. 머리를 자르면 큰일 나. 머리카락이야. 머리카락을 이제 미용실 아주머니가 이렇게 잘라준단 말이죠. 그 기술이 있단 말이야. 그 기술이 눈에 보이니? 네, 절대 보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 서비스에 들어가죠. 가수가 공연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앞에서 막 팬 서비스 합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들 정말 사랑해요. 막 이런 서비스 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거를 통해서 가수는 돈을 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자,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이는 상품, 즉 바로 뭐다? 네, 서비스다. 이렇게 기억하고 갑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필요한 재화 서비스를 뭐 하는 거다? 생산, 소비, 분배하는 것이다. 자, 일단 여러분 생산이라는 건 뭐냐면 물건을 만드는 거예요. 자, 생산의 가장 대표적인 걸 얘기해 줄게요. 물건을 만드는 거예요. 그걸 우리 뭐라 그래? 제조라 그래. 근데 제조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생산에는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물건을 만들어서 운반하는 거야. 그걸 갖다 뭐 택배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생산에 들어가. 운반이야. 그리고 또 뭐 하냐면 저장하는 거, 저장 같은 거죠. 창고를 운영해가지고 이 물건을 저장해 주는 거예요. 그때도 역시 창고 임대료를 내야 돼. 그러니까 나는 돈을 벌어들이는 거죠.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린 다 뭐라 그러면 생산이라 그래. 그 다음에 생산된 것을 갖다가 내가 비용을 지불해가지고 사는 거, 그걸 갖다 우리는 뭐라 그래? 소비라고 얘기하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뭐냐? 분배인데, 자, 많은 이들이 이 분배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하는데 쌤이 참고로 분배를 알려주면 분배는 뭐냐면 대가입니다. 대가. 자, 분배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런 것들이에요. 자, 아빠가 어, 공장에 가서 열심히 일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가로 자, 한 달에 한 번씩 어떻게 내 월급을 받죠. 그 월급이 바로 뭐냐면 분배의 대표적인 거야. 왜? 그게 바로 뭐니까? 대가니까. 그러니까 분배는 바로 뭐라고? 대가다. 예를 들면 우리 친구들이 돈을 가지고 은행에다 맡겼더니 내 겁나 이자가 붙었어. 그 이자가 바로 뭐야? 내가 돈을 냈더니 그 대가로 받은 거니까 얘를 뭐라 그래? 분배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이제 분배는 대가다. 이렇게 딱 기억을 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선생님과 함께 뭐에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 경제 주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이 경제 주체는 시험 문제 무조건 백 퍼센트 출제야.
경제 주체는 시험 문제 무조건 백 퍼센트 출제야. 만약에 이것이 시험 문제 나오지 않는다면, 네, 지금 좀 이 공간이 약간 더워요. 네, 이렇게 좀 후끈 달아올라 있는데 이 공간이 이유는 알 수 없으나 그러므로 말미암아, 네, 지금 현재 네, 선생님의 <laughs> 겨드랑이에서 지금 땀이 엄청 나고 있어. 네, 선생님 굉장히 여성스럽지? 네, 땀이 엄청 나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쭉 짜가지고 짜가지고 그걸로 이 컵에 받아서 선생님이 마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네, 여러분들, 자, 경제 주체는 시험 문제 일 타니까 반드시 꼭 기억을 하고 지나가야 되는 거야. 자, 경제 주체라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주인공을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경제 활동을 하는 주인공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 전에 선생님 봤던 드라마가, 최근에 봤던 드라마가 어, 기황후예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선생님 정말 드라마 안 보네 이렇게 생각할 건데, 예, 선생님 별로 드라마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선생님은 음, 아빠 어디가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자, 기황후를 봤단 말이야. 그런데 기황후를 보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그 기황후에 누가 있니? 뭐 주인공들이 있잖아요. 뭐 하지원 씨도 있고 그 다음에 잘 기억 안 나네요. 하지원 씨 외에. <laughs> 그렇죠. 등등등 그 주인공들이 있잖아요. 그 주인공들 보는 맛이 있지. 자, 주인공이 뭐 하는 거야? 드라마를 끌어가지. 어, 똑같아요. 자, 경제 주체는 바로 뭐냐면 경제 활동을 끌어가는 주인공들을 우리 뭐라 그래? 경제 주체라고 한다. 그러면 이 경제 주체들은 경제 활동을 한다라고 얘기했지. 그러면 얘들은 어떤 활동을 하냐면 기본적으로 생산 활동을 해요. 모든 경제 주체들은 다 생산 활동을 해. 모든 경제 주체들은 다 소비 활동을 해. 모든 경제 주체들은 다 분배 활동을 해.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는 생산과 소비 과정에서만 우리가 보고 갈 거다. 알았냐? 자, 경제 주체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는 하나를 더 추가를 해줘서 딱 네 가지까지 보는데, 그러나 시험 문제는 이 세 가지가 주로 나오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기억하고 가면 되는 거야. 자, 첫 번째 경제 주체는 바로 누구냐면 가계야. 자, 그런데 가계는 바로 누굴까요? 네, 바로 선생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 바로 우리가 바로 뭐가 되는 걸까? 가계! 이렇게 기억하고 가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가계는 기본적으로 너희들을 생각해 보면 돼. 나를 생각하지 마세요. 네, 나는 선생님은 겁나 생산하는 게 맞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자, 여러분들은 생산을 많이 하니? 아니면 소비를 많이 하니? 네, 그렇죠. 네, 소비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의 주체냐면, 네, 소비의 주체야. 그러니까 뭐냐면 가계는 주로 많이 써요. 그래서 우리는 소비의 주체라고 하죠. 그러나 여기서, 자, 페이크. 네, 절대 낚이지 마세요. 자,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지만 모든 경제 주체는 이 두 가지를 다 한다 그랬어. 그 말은 뭐냐면 가계는 마치 소비만 하는 것 같아. 자, 생산은 안 하는 것 같아? 하지 않는 것 같아? 어, 하지 않는 것 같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하고 있다는 거야? 생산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야. 자, 그러면 가게가 뭘 생산하고 있냐고. 자, 뭘 생산하냐면 바로 생산 요소라는 걸 생산한다. 자, 여러분들 생산 요소가 뭔지 아니? 생산 요소는 뭐냐면 뭔가를 생산할 때 필요한 재료를 얘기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이 배가 고프니까 맛있는 설사똥 크림빵을 만들어낸다라고 해보자. 정말 맛있겠죠? 구리구리 구리구리. 자, 여러분들 설사똥 크림빵을 만들 때 뭐가 필요할까? 자, 그 재료를 얘기해볼까? 자, 일단 밀가루, 그리고 설사똥이 필요하겠죠. 이런 밀가루 설사똥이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설사똥 크림빵을 만들기 위한 바로 생산 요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이 생산 요소, 생산의 주체가 있어. 생산의 주체는 누구니? 어, 기업이 생산의 주체지. 그러니까 기업들이 물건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기업은 겁나 똘추같이 재료는 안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재료는 누가 가지고 있냐면 가게가 가지고 있어. 그런데 이 생산 요소의 가장 대표적인 것들은 뭐가 있냐면 일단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재료가 필요할까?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네, 일단은 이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는 노동력이 필요하겠지. 그래서 이 노동력은 가게가 가지고 있어. 여러분들 엄마 아빠가 공장에서 또는 회사에서 일한다? 네, 그게 노동력이죠. 그죠? 자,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냐면 자, 공장을 굴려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땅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쵸? 자, 땅이 필요합니다. 땅. 자, 땅. 이것도 역시 누가 가지고 있냐면 개인이 가지고 있죠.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러니까 토지죠. 그러니까 토지를 기업은 빌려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리고 기업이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네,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런데 그 돈도 누가 가지고 있어? 네, 이 가게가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자본이 필요하단 말이야. 자본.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는 어, 우리는 기업한테 돈을 준 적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은행에다 돈을 맡기잖아. 그쵸? 그러면 그 은행은 그 돈을 기업을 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자본도 역시 가계로부터 나오는 거야. 그래서 노동, 토지, 자본을 묶어서 우린 뭐라 그래? 생산 요소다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기업한테 빌려줘. 그러면 기업은 이거를 가지고서는 아주 열심히 물건 만들었어. 근데 물건을 팔았어. 그런데 팔았는데 공짜는 아니야. 왜? 팔았으면 이것들을 갖다 빌렸잖아. 그럼 빌렸으면 그거에 대한 반드시 뭐를 해야 돼? 대가를 지불해야 돼. 그걸 갖다 우린 뭐라 그래? 분배활동. 뭐라고? 분배. 내가 대가를 지불해야 돼! 라고 얘기했을 때 분배를 떠올린 애들은 좀 똑똑해. 알았지? 네, 그래서 많이는 아니야. 음, 많이는 아닌데 좀 똑똑해. 그래서 뭐를 지불한다고? 대가를 지불해야 돼. 그러면 자, 아빠가 열심히 공장 가서 노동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가 뭐라고? 월급! 네, 그렇죠. 네, 임금을 받습니다. 임금. 자, 임금을 받아요. 임금. 자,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가 땅이 있었는데 그 땅을 빌려줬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뭐 월세든지 전세든지 그거를 받아. 그걸 갖다가 땅에 대한 대금이다 해서 뭐라 그래? 지대 이렇게 불러.
그 다음에 아빠가 돈이 좀 있었어. 은행에다 돈을 맡겼어. 그랬더니 내 통장에 따르르르르 뭐가 찍혔어? 이자. 네, 이자가 찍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합니다. 노동에 대한 분배 임금, 토지에 대한 대가 지대, 자본에 대한 대가 뭐다? 이자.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그래서 자, 가계가 가지고 있는 생산 요소 뭐뭐다? 노동, 토지, 자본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갖다 누구한테? 기업한테 빌려준다. 그래서 어쨌든 가계는 생산 요소를 생산한다는 거 기억하고 가고, 그 다음에 이 가계는 있잖아. 자, 주로 소비를 한단 말이야. 그런데 내가 돈을 벌었는데 소비하고도 남는 게 있어요. 굉장히 여러분들, 네, 행복한 집이지, 그치? 내가 다 쓰고도 어떠냐면 남는 게 있어. 그러니까 내가 써도 써도 정말 죽도록 써봤어. 근데 엄청 썼는데도 불구하고 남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거는 무엇을 해야 될까? 그렇지, 저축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가계는 뭐를 하기도 하냐면 일부 저축을, 저축을 하기도 한다. 그래서 이 저축은 결국은 내 기업의 뭐가 된다? 내 투자가 된다. 요거까지 기억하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 저축이라는 것은 자, 소득 중에서 일부야. 내가 소득 중에서 거의 대부분은 많은 부분 소비를 해. 자, 그리고 남는 부분이 있다면 뭐 하냐면 저축을 하는데, 이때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 거야. 자, 소비를 많이 해야 될까? 저축을 많이 해야 될까? 자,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소비를 많이 해야 돼? 아니면 저축을 많이 해야 돼? 자, 정답은 네, 둘 다 적정해야 돼. 알았죠? 네, 우리 친구들, 네, 페이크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대부분 야, 소비를 많이 해야 되니? 저축을 많이 해야 되니? 네, 물어보면 애들이 뭐라면 선생님 저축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겁나 지들은 안 하면서 저축이라고 얘기해. 그러나 여러분들 저축만 많이 하면 안 돼요. 소비도 적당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비와 저축은 둘 다 뭐를 이루어야 된다. 자, 선생님 몸매처럼 네, 균형이 잡혀야 된다. 요렇게 꼭 기억하고 가면 됩니다. 이 둘은 어떻게 한다? 균형이 잡혀야 된다. 네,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도록 합니다. 만약에 저축이 좋은 것 같아서 저축만 너무 많이 하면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 그러면 공장에 있는 물건이 안 팔리지. 그럼 공장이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공장, 기업, 회사들이 망한다. 나라가 망해버릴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축도 해야 되지만 동시에 뭐도 많이 해야 돼? 소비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적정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고 갑니다. 자, 근데 두 번째 경제 주체 바로 누구냐면 내 기업이야. 너희 다 알겠지만 자, 기업은 뭐의 주체? 생산의 주체이다. 자, 그런데 생산의 주체지만 기본적으로 생산을 하기 위한 재료, 그게 바로 뭐야? 생산 요소지. 생산 요소 가지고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laughs> 지금 발음이 겁나 이상해. 있어? 없어? 없어. 네, 그래서 없어. 자, 그래서 생산 요소야. 자, 그러면 이 생산 요소는 누구한테 빌려온다? 어, 그렇지. 가계한테 빌려가지고 생산 요소를 가지고서는 생산하는 주체가 누구다? 네, 기업이다. 이것까지 기억을 하고 가는데, 이 기업 하면은 너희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얘들은 책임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한강에 가가지고 아우 쉬말이 없네 그러면서 어떠냐면 선생님이 오 예 예 예 막 그러면서 거기다 오줌을 갈겼어요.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한강물이 더러워질까 더러워지지 않을까? 네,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선생님 한 명 정도 가지고는 네, 절대 더러워지, 더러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네, 선생님은 어, 이슬만 먹고 살기 때문에 네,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절대 더러워지지 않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기업에서 그 공장 폐수를 엄청나게 많이 방류했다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한강물이 엄청 더러워지겠지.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 어떤 역할을 했을 때 그 파장이 너무 크단 말이죠. 그 영향력이 너무 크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할 수밖에 없냐면 책임의식을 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까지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을 하고 가야 됩니다. 자, 기운은, 어, 기업은요, 목적을 가지고 있어. 왜 기업은 그토록 열심히 일을 할까? 자, 이유는 바로 왜 그러냐면 얘들은 네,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다. 자, 우리가 열심히 활동하는 것은, 자, 가게가 열심히 활동하는 것은 만족이에요, 만족. 그러니까 내가 뭐냐면 적은 비용을 들여서 많은 만족을 얻는 것이 가게의 목적이야. 그치? 예를 들면은 내가 어, 슈퍼에 갔어. 마트에 갔는데 거기 가보니까 막 이렇게 여러 종류의 막 과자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이왕이면 되게 싼 거를 골라요. 그쵸? 십 원이라도 싼 걸 골랐는데 정말 이 만족도가 굉장히 커. 어, 그런 경우에 가게는 굉장히 좋아해. 근데 자, 기업의 목적이 있어요. 기업의 목적은 바로 뭐냐면 이윤입니다. 이윤, 무조건 이윤을 남겨야 된다. 이것까지 기억을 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존재가 바로 누구냐면 정부인데, 너희들 정부는 있잖아. 얘는 생산의 주체야. 그러면서 동시에 뭐의 주체냐면 소비의 주체야. 꼭 기억하고 가야 돼. 자, 정부는 생산의 주체면서 동시에 뭐다? 내 소비의 주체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를 엄청나게 많이 해준다는 걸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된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일단 정부에서 무엇을 생산하는가. 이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데 정부가 생산하는 건요, 일반적인 걸 생산하는 건 아니야. 굉장히 특이한 걸 생산하는데 그걸 갖다 우리 뭐라 그러면 공공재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떤 책에서는 사회 간접자본까지 알려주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공공재와 사회 간접자본 알려주면 공공재의 가장 대표적인 게 국방이나 또는 교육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회 간접자본의 가장 대표적인 거는 도로라든가 또는 뭐 항구라든가, 자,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사회 간접자본인데, 자, 사회 간접자본부터 먼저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해주면, 우리가 사회 간접자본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는 자본, 음. 딱 눈에 보이는 돈은 아니야. 아주 간접적, 그러나 간접적으로는 돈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어떤 산업이 발달되기 위해서는 당연한 거지만 트럭이나 이 교통이 활발하게 돌아갈 수 있는, 돌아갈 수 있는 도로나 항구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지. 그런 것 같다 우리가 뭐라면 사회 간접자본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공공재라는 건 뭐냐면 모두 공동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내는 걸 공공재라 그래. 대표적으로 국방, 교육 이런 것들이 있어. 알았지? 자, 그런데 공공재나 사회 간접자본을 누가 생산하고 있다? 정부가. 누가? 정부가. 누가? 정부가. 자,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원래 생산의 주체는 누구야? 기업이야. 그런데 기업이 이걸 생산할까 안 할까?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 자, 얘네들은 생산할 때 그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얘네들의 특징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 이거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아주 천문학적인 숫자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윤이 돼, 안 돼? 어, 이윤이 절대 남질 않아. 왜 그러냐면 고속도로 하나 까는데 몇 천억이 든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는 사실 여러분들 고속도로 이용해봤으니까 알겠지만 이렇게 이용할 때마다 내 돈으로 구백 원 이렇게 내요. 그렇죠? 그거 가지고 몇 천억을 언제 다 채우겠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투자는 엄청 해야 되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윤이 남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람들이 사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정부가 맡아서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 공공재와 사회 간접자본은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공공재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우리 친구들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국방, 교육과 같은 것으로 국민들이 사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지만 기업이 이윤이 남지 않아 생산하지 않는 것. 그것을 갖다 우린 뭐라 그래? 공공재라 그래. 그리고 사회 간접자본도 역시 똑같이 설명해 주면 돼. 도로, 항구와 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하지만 이윤이 남지 않아서 기업이 생산하지 않는 것. 그걸 갖다 우린 뭐라 그래? 사회 간접자본이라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누가 생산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 국가가 생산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를 깔 때 엄청나게 많은 뭐 시멘트라든가 또는 막 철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야. 그거는 누가 생산하냐면 기업이 생산해요. 그러면 국가는 그거를 기업으로부터 사. 그래서 소비의 주체이기도 해. 그러니까 얘네가 사들이는 건 굉장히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정부는 생산과 소비의 동시에 주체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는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얘는 법과 뭘 만들어? 제도를 통해서 뭐를 하냐면 내 조율을 해주는 조율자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제 가끔가다 시험 문제 뭘로 나오냐면 교통경찰로 굉장히 잘 나와요. 자, 여러분들 차들이 이렇게 막 다녀. 그지? 차들이 쌩 다닐 때 그 가운데 누가 있냐면 교통경찰이 허, 둘, 허, 둘 막 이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교통경찰이 허, 둘, 허, 둘. 네, 교통경찰이 허, 둘, 허, 둘. 네, 허, 예. 네, 그죠. 교통경찰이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모습, 네, 이런 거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네, 안내가 굉장히 쪘는데, 네, 이런 모습, 네, 여러분들, 네, 이런 모습, 네, 이런 모습, 이런 모습 굉장히 많이 봤을 거야. 근데 교통경찰이 그런 역할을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자, 교통경찰이 그거를 잡아주지 않으면 차들끼리 서로 교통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이지, 그치? 똑같아요. 경제활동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경제 주체들끼리 서로 부딪힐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누가 하고 있냐면 바로 교통경찰이 법, 아, 교통경찰이 아니라 정부가 법과 제도를 통해서 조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것까지 기억을 하고 지나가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선생님이 정리를 하고 갈 건데, 자, 여러분들 이 그림이 굉장히 잘 나오니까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는데요. 가계와 정부와 그리고 뭐가 있냐면 기업이 있는데, 자, 일단 가계는 기업한테 뭐를 주냐면 선생님이 생산 요소를 준다 그랬어.
자, 이 생산 요소에 뭐가 들어간다? 네, 노동. 자, 그리고 네, 토지. 자, 그리고 네, 자본. 이 세 가지가 들어가. 그런데 받기만 하면 안 돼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돼? 분배를 해야 돼. 자, 노동에 대한 대가 무슨 님? 임금님. 임금. 토지에 대한 대가 지대. 자본에 대한 대가 이자. 네, 이렇게 주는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가계는 정부한테 뭘 줄까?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 생각해보세요. 자, 뭘 주고 있죠? 네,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가 네, 겁나 세금을 드리고 있죠. 세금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은 정부한테 뭐를 줘? 세금을 줘. 그지? 그리고 정부는 가계에게 뭐를 주냐면 네, 공공재를 주지. 공공재. 자, 그리고 네, 정부는 기업에게 뭐를 주냐면 네, 공공재를 주지. 공공재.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림이 시험 문제 일 타니까 반드시 꼭 기억해야 돼. 자, 시험 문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예를 들면은 A 이렇게 나와요. A에 뭐가 들어가야 돼? 이렇게 물어봐. 그 다음에 자, B 이렇게 나왔어. 자, B에 뭐가 들어가야 돼? 그럼 너희들 뭐라고 해야 돼? 노동, 토지, 자본. 이런 식으로 해서 적어 놓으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로 시험 문제 나오니까 반드시 꼭 기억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뭐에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 바로 희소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자, 얘들아, 희소하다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흔히 표현하는 말 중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아, 김태희 같은 여자는 굉장히 희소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는 뭐 이보람 같은 여자는 굉장히 희소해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희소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굉장히 값어치가 있다. 우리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우리 서로 한번 좀 우리 이렇게 좀 칭찬 좀 해볼까? 네, 서로 오글거리는 시간. 네, 음, 우리 친구들은 희소해. 네, 우리 친구들 겁나 희소해. 자, 희소하다 뭐냐? 값어치가 있다. 그리고 희소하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왜 값어치가 있냐면 만약에 우리나라의 모든 여자들이 다 김태희급이야. 외모가 다 김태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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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현, 김태희, 윤아, 김태희, 전지현, <laughs> 이보람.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이런 급이다. 이 정도 급이다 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자, 김태희가 그렇게 무한하다면 김태희를 우리가 희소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네, 절대 없지. 자, 똑같습니다. 자, 희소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원이라는 것은 있긴 있는데 이 자원은 뭐하다? 유한하다. 자, 희소성이라는 것은 희소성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희소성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의 뭐가 있어? 욕구가 있어. 그런데 이 욕구는 뭐할까? 무한해. 인간의 욕구는 무한합니다. 인간의 욕구, 인간의 욕구, 으악! 인간의 욕구, 인간의 욕구는 무한해, 그치? 인간의 욕구가 무한하다는 건 우리가 네, 짜장면 집에 가면은 가장 많이 느끼죠. 이 메뉴판을 보면은 네, 어떤 느낌이 드냐면, 어우, 씨, 짜장면 먹어야 돼, 짬뽕 먹어야 돼, 이런 느낌이 들어, 그치? 아, 막 그리고 또 어떠냐면, 어, 탕수육, 어, 유산슬? 막 이러면서 뭐야, 라조기, <laughs> 그죠? 아, 근데 우리 못 먹어, 뭐, 해산 주스, 그거 뭐야, 그치? 그 뭐냐면, 한 가지만 먹고 싶잖아. 다 먹고 싶다는 거야. 그치? 그렇지만 나의 호주머니는 겁나 먼지밖에 없다. 네. 가진 거라곤 먼지밖에 없다. 네, 그렇죠. 가진 거라곤 먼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건 한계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서 먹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인간의 욕구는 무한하다는 거지. 그런데 그에 비해서 자, 자원은 뭐하다? 유한하다. 자원은 유한하다. 이걸 갖다가 이걸 묶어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자원의 희소성이다. 자, 시험에 굉장히 잘 나와. 자원의 희소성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우리 친구들은 인간의 욕구는 무한한데 비해서 자원은 뭐하다? 유한하다. 그러니까 인간의 욕구는 다 먹고 싶지만 내 호주머니에 있는 돈은 뭐하다? 겁나 유한하다. 그쵸? 얼마 없는 거야. 먼지밖에 없는 거야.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희소한 문제 때문에 결국은 어떤 문제가 발수, 발생할 수 있냐면 나는 선택의 문제에 봉착하게 돼요. 다 먹을 수는 없잖아. 얘들 중에서 어떻게 해야 돼? 하나를 선택해야 돼. 짜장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선택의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 그래서 시험 문제 뭐가 잘 나오냐면 우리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선택의 문제를 많이 만난단 말이야. 그런데 인간들이 선택의 문제를 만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자원의 희소성 때문이다라고 얘기해야 돼. 아, 이게 시험 문제 일 탄이니까 반드시 기억해야 돼. 우리가 선택의 문제를 봉착하는 이유가 바로 뭐다? 그것은 자원의 희소성 때문이다. 기억하면 돼. 그러면 이 선택의 문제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들 선생님 적어볼게. 이 세 가지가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일단은 무엇을 우리가 생산할 것인가? 생산물의 어떤 종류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선, 선택하게 돼요. 그리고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생산해낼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엄청나게 우리는 고민하게 돼. 그치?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아, 내가 지금 비누를 만들 건데 그냥 단단한 그런 고체로 된 비누로 만들까 아니면 물비누로 만들까? 그 종류를 고민해 보는 거야. 그리고 방법은 손으로 만들까 아니면 기계로 만들까 이런 거를 고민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만들 것인가? 어. 자, 잠깐 선생님이 이걸 잠깐 고칠게요. 자, 생산물의 종류와 그 다음에 뭐냐면 수량이야. 수량. 얼마나 만, 만들 것인가. 그러니까 어떤 생산물을 만들 것인가, 그 다음에 수량. 얼마큼 만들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일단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 고민은 바로 뭐냐, 방법이야. 어떤 방법으로 만들 것인가. 이게 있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바로 뭐냐면 만들어낸 물건을 갖다가 어떻게 사람들한테 분배할 것인가. 어? 분배의 문제가 있어. 그래서 선택의 문제는 크게 몇 가지가 있다. 이 세 가지 부분의 문제가 있다는 거 반드시 꼭 기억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희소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 희소성을 어떤 숫자하고 생각하면 안 돼. 이거는 뭐하고 관련이 있냐면 인간의 욕구와 분명히 나와 있어요. 욕, 욕구와 뭐에 관련이 있냐면 필요에 따라서 이거는 틀려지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자, 아프리카야. 그런데 아프리카에 갔더니 난로가 있는 거야. 난로가 두 개 있었어. 그리고 에어컨이 백 대가 있었어. 그럼 너희들이 봤을 때 숫자적으로 따지면 어떤 게 더 희소해? 난로가 훨씬 더 희소하지. 그치? 그러나 아프리카에서는 난로보다는 에어컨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지. 난로 자체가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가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필요를 느껴야 돼. 내가 욕구를 느껴야 돼. 그래야지 우리는 희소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런 예가 시험지에 굉장히 잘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해주고. 자, 보면 알겠지만, 그러나 이 난로가 만약에 저쪽에 알래스카로 갔어요. 그러면 알래스카에서는 난로가 어떻게 될까? 희소해져. 즉 무슨 말이냐면 장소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야. 어떤 장소라든가 또는 뭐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뭐 해질 수 있다? 달라질 수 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자원의 희소성이야. 자, 선생님하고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이어서 선생님과 함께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나 사랑합니다. I love you!